나이스 샷! 출발이 좋은데? 힘을 일격에! 아, 하이드. 빈틈은 없어. 어? 아! 힘을 일격에! 차! 어? 파워! 아! 난 멈추지 않아. 올 테면 와봐. 강타! 하! 하! 어? 강타! 난 멈추지 않아. 올 테면 와봐. 하! 꺾여라! 아, 하! 거기 있나요? 아! 강타! 하늘 끝까지! 힘을 일격에! 올 테면 와봐. 아! 강타! 난 멈추지 않아. 힘을! 강타! 하! 하! 이리 오세요. 빈틈은 없어. 하! 아! 파워! 강타! 곤두박질 쳐라! 스트레이트! 강타! 강화! 하! 내려치기!
하!
올 테면 와봐. 어? 강타! 힘을! 하!
아가씨를 위해
비켜! 힘을! 아! 난 멈추지 않아. 올 테면 와봐. 어? 받아라! 아! 하!
멋진 전투였습니다.
고마워요. 전투는 이미 시작됐어. 하! 하! 강화! 강타! 올 테면 와봐. 하! 어? 내려치기! 아! 꺾여라! 아! 하! 거기 있나요? 올 테면 와봐. 하! 아! 곤두박질 쳐라! 아! 아! 올 테면 와봐. 하! 강타! 차! 꺾여라! 아! 하! 하이드. 하늘 끝까지! 하! 빛이야! 올 테면 와봐. 하! 아! 강타! 파워! 힘을 일격에 곤두박질 쳐라! 타! 와주세요. 강화! 어? 하! 뭉개지겠어! 연속 공격! 내려치기! 난 멈추지 않아. 빈틈은 없어. 힘을 힘을 일격에! 곤두박질 쳐라! 일격에! 와주세요. 차! 어? 돌격! 힘을! 이긴다. 올 테면 와봐. 뭉개지겠어. 모조리 벤다. 연속 공격! 벼락이 친다.
하늘 끝까지! 받아라! 아, 거기 있나요? 빈틈은 없어. 강해 보이는군요.
난 멈추지 않아. 힘을 일격에!
제가 상대해주죠. 엑스트라 버스트! 아, 난 멈추지 않아. 힘을! 강화, 빛이여! 받아라! 아, 그랜드 크로스! 곤두박질처럼! 분쇄! 연속 공격! 내려치기! 아! 연속 공격! 난 언제나 승리해.